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슈퍼개미 김정환 재판 관련해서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지난 김정환 방송에서 일월 십칠일로 예정이 되어 있었던 이심 선고 공판이 이월 칠일로 연기가 되었음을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월 칠일에서 또 연기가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부분을 시사한 바가 있는데, 그 근거는 바로 김정환 재판을 맡고 계신 정재호 판사님께서 더욱 시급한 정치재판을 맡게 되셨기 때문입니다. 시국이 시국인 만큼 김정환의 재판이 한 번 더 밀릴 가능성이 보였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었던 건데 실제로 밀렸습니다. 이월 칠일에서 삼월 십구일로 또 한 번 연기가 되었다. 현재로선 김정환의 이심 선고 공판이 삼월 십구일 수요일로 잡히게 됐고요. 시간은 오후 두 시입니다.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공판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투자자님들은 참고를 하셨으면 하고요. 위치는 교대역 부근에 고등법원 서관으로 들어오셔서 육 번 법정 출입구를 통해서 삼백이 호 법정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선고 공판이 최종 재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피해자 모임 톡방에서도 피해자들의 참관을 독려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간이 뒤로 밀린 만큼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에 수많은 언론사에다가 제보를 했다라는 후문이고요. 최대한 많은 언론사에서 김정환 재판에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채널 구독자는 한때 오십오만 명. 김 씨는 재작년 유월 삼만 원 초반이던 한 종목을 사만 원 이상, 솔직히 칠만 원까지 가도 문제없는 회사라며 추천했습니다. 알고 보니 김 씨가 미리 사둔 종목이었습니다. 방송을 보고 사람들이 주식을 따라 사서 주가가 오르면 그때 팔아 차익을 남기는 이른바 선행매매 수법입니다.
김정환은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매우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한국에 수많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소가 있고 그 중에서도 대표 리딩방 사기꾼이라는 상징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 특히 개인 투자자들에게 나만 믿고 따라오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면서 지키지도 못할 공약을 내걸고 결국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오히려 투자자들을 착취하는 한국 시장에 경종을 울린 인물이 바로 김정환이다. 김정환이 기소된 공식적인 죄명은 자본시장법 위반입니다. 김정환은 특정 종목에 매매 추천을 하면서 선행 매매로 부당이득 약 오십팔억 원을 취득한 바가 있다라는 것이 자세한 기소 내용이고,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과정에서 김정환이 이용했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칠십만 명에 달하는 구독자를 보유한 슈퍼케이 유튜브 채널이었다. 단지 선행매매를 한 사실 외에도 수많은 일반 투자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착취를 한 내용도 있는데, 가령 유튜브 내에서 슈퍼 챗을 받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엽기적인 김정환 캐릭터 굿즈를 판매한다라든지 너무나도 참신한 나머지 어이가 없는 엔에프티를 판매한 이력도 있고요. 심지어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도 부조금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매우 힘들어하는 모습을 방송에서 보여주면서 부조금을 입금해 줄 것을 감정에 호소하는 동시에 본인의 계좌를 오픈했다라는 거죠.
회원들의 부조금 입금 내역도 재판부에 전부 다 제출이 된 상황이다. 이 중에서도 모두의 혀를 내두르게 한 것이 바로 김정환의 오프라인 모임인데 모집 기준이 돈 내는 액수였다고 합니다. 오프라인 모임의 기수가 생겨날 정도로 큰 공을 들였었고 기수가 뒤로 갈수록 모집 금액은 점점 더 불어났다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재판장에서 증인이 직접 나와서 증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오프라인 모임은 지역별 모임이 존재를 했으며 모임 내에서는 등급도 존재를 했었는데 이 모든 것이 회원들이 내는 돈의 액수로 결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엔에프티를 팔던 오프라인 커뮤니티를 형성하던 투자자 입장에서 결국엔 투자 수익을 거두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인데 김정환의 추천주들은 수익률이 형편없는 것을 넘어서 매우 처참한 수준이었고 회원들이 경제적으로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된 이유가 바로 김정환의 추천 종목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김정환 추천 종목이 바로 다원시스랑 케이지케미칼 등이 있고요. 단지 김정환이 전문가로서 실력이 없었던 거라면 이 정도까지 공분이 일어나지는 않았겠지만 기소가 된 이유가 바로 선행매매를 한 것이기 때문에 애초부터 김정환은 본인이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 회원들을 일부러 misleading하였고 이 모든 것들이 계획적이었다라는 겁니다. 회원들에게 종목 추천한 뒤에 본인은 뒤에서 팔아 제꼈다라는 것이고 자본시장법 위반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다. 김정환은 여전히 본인의 팬들과 직원들로 구성이 된 단톡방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김정환의 톡 내용을 보면은 본인은 무죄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무죄인 이유 일 번부터 틀려먹었다. 매수 추천을 안 했다라고 여전히 잡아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어불성설인 게 김정환의 슈퍼케이 유튜브 방송의 정체성 자체가 종목 추천 방송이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뭐가 매수 추천을 안 했다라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까지의 재판 내용 자체가 이 과정 전체적으로 김정환이 매수 추천을 했음을 전제로 했었기 때문에 김정환이 본인이 매수 추천을 안 했다라는 거는 슈퍼케이 유튜브 방송 자체를 본인이 부정을 하는 거나 다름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하게 인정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조차도 억지스럽게 부인을 할 정도로 메타 인지가 박살난 상황이고, 이런 뻔뻔한 사기꾼 기질은 선고 형량에도 충분히 반영이 되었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일 심에서는 검사님께서 증거 확보가 미흡한 상태였고요. 그래서 결국 무죄로 판결이 났지만 이 심은 상황이 매우 다른 것이 검사님을 도와서 수많은 내부인들과 또 피해자들, 법무법인 대건까지 합세를 해서 최대한의 증거를 확보하였고 또 제출을 했기 때문에 일 심이랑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참고하면 좋을 법한 재판 기사를 볼 수가 있는데, 같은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기소가 된 라덕연의 재판 결과가 나온 겁니다. 자본시장법 위반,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등 혐의에 라덕연 전 대표에게 징역 이십오 년과 벌금 천사백육십오억 천만 원, 추징금 천구백사십사억 여원을 선고하였다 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김정환이랑 완전히 똑같은 내용의 범죄는 아니지만 현재 자본시장법에 대한 사법부의 분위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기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함께 재판에 넘겨진 라씨의 측근 변모 씨와 안모 씨도 각각 징역 육 년, 징역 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공범들도 처벌을 피해갈 수 없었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그리고 같은 이월 십사일에 또 다른 선고가 있었는데 삼천억대 횡령 경남은행 전 간부 항소심도 징역 삼십오 년 철퇴. 역시 경제사범에 대한 항소심 판결이었고요. 징역 삼십오 년을 선고받았다라고 합니다. 이 재판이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는 사법부의 경제사범에 대한 처벌 수위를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재판을 맡았던 판사님이 바로 김정환의 재판을 맡은 정재호 부장판사님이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과연 정재호 판사님은 자본시장법을 위반한 슈퍼개미 사기꾼 김정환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셨으며 어떤 결과를 준비하고 계실까? 경남은행 전 간부도 역시 김정환과 똑같은 항소심에서 김정환과 똑같은 판사님으로부터 중형을 선고받은 것이기 때문에 삼십오 년이란 숫자의 의미는 이 시점에서 무죄를 예상하는 김정환에게 너무나도 의미심장한 숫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김정환은 다수의 투자자들에게 손해를 입힌 사기꾼이라는 단순한 의미를 넘어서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숨어있는 수많은 리딩반 사기꾼들에게 대한민국 사법부가 보내는 경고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선고 공판 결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